김진규!
김진규의 시즌 이 호 골!
와, 지금도 순간적으로 자, 이게 수비 상대가 좀 전열을 공격적으로 나갈 수 있는 상황이기도 했지만, 그러니까 서진수 선수도 김, 어, 김천상무에서 복귀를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측면의 오른쪽에서 공격, 오, 잘 끌어냈어요.
오, 뺏어냈습니다.
찬스인데요.
자, 슛!
찬스예요. 슛!
벗어났습니다.
골!
살짝 벗어났습니다.
와, 지금도 박진섭 선수의 골을 이창근 선수들이 예측을 해도 못 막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저 두 명, 그러니까 외국인 선수들이 하려면 정말 좋죠.
자, 터치라인 따라서 계속 파고 들어간다. 반대쪽으로 크로스 연결.
오, 연결돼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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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동준입니다.
바로, 바로, 바로! 네, 아, 지금 골키퍼 타이밍을 뺏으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만 속지 않았어요.
와, 야, 지금도 조규성 선수가 정말 좋은 상황에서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네.
바로 선수를 봤고요. 지금 협력 수비가 들어갔는데 봤어요?
자, 반대쪽 갑니다.
반대쪽인데요. 갑니다. 주, 주민규 찬스 제르소.
주민규, 다시 뒤로 제르소! 아, 여기서 살짝 터치가 있었는데 헛발질하고 말았습니다.
자, 지금은요 공만 터치했어요. 아, 지금 역습이에요. 찬스예요.
바로 쪽으로, 바로 반대쪽 갑니다.
갑니다. 자, 조규성, 조규성인데요.
잡아놨어요, 기회입니다.
조규성, 조규성.
어, 여기 살짝.
아하, 네.
아, 지금 수비가 기가 막혔습니다. 김호규 선수의 아주. 자, 오른쪽 측면에서 전북 반대쪽 크로스 헤더!
반대쪽인데요. 슛!
골키퍼 김동준 오늘 두 차례 아주 위협적인 상황을 잘 막아냈습니다.
네. 아, 지금도 일단
김진규, 자, 오른쪽으로 로빙 패스 연결.
자, 조규성이에요. 조규성인데요.
조규성의 왼발 슛!
왼발!
오!
오!
살짝 벗어납니다. 역시 날카롭네요.
예, 자, 이제는 뭐 조규성 선수도 득점왕에 한번 도전해야죠.
그렇죠.
예. 자, 욕, 네, 욕심 부릴 때 욕심 부려야 되고, 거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감하게 중거리 슈팅을 잘 때려준대요.
주민규와 함께 경쟁하고 있습니다. 네, 두 골 차기 때문에 뭐 한결.
그렇죠, 그렇죠.
자, 프리킥 기회를 얻고 있는 제주 유나이티드.
찬스예요.
자, 프리킥 깊게 올라갑니다.
가는데요. 멀쪽인데요. 슛!
헤더! 제르스 쫓아갔습니다만 그대로 골라인 아웃.
아, 지금도 주민규 선수에게 머리에 맞추는 정말 정확한 킥이 만들어졌잖아요.
네.
지금도 골대 쪽으로 향하는 슈팅이면 조 선수도 자신은 원래 미드필더인데 랑겔 감독이 센터백을 내렸어요.
네.
그러면서 성공한 케이스인데요.
어, 자, 바로 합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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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규성 들어갔어요.
바로, 바로 가운데 슛! 골! 조규성! 득점왕 경쟁에 불을 지핍니다.
이야, 제르소, 제 제주에 제르소가 있다면 전북엔 누구? 바로 오죠. 공간 완벽하게 지금도 뚫어버렸고요.
네.
와,
골을 넣은 선수는?
조규성이죠.
그렇죠.
이러면 열다섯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열다섯 골로 지금 주민규 선수를 바짝 따라붙습니다.
네, 와, 지금도 야, 공간 또 열렸어요.
자, 길게 오른쪽으로 달려들어가는 바로 선수가 지금 라인 컨트롤하고 있고요.
잘 열어줬어요.
조규성 뒤쪽, 조규성!
갑니다. 또!
옆그물입니다.
와, 지금도 문제는 왼쪽인데요.
아우, 정말 날카롭네요.
정우재 선수가 지금도 송민규 선수가 움직이는 상황에서 라인 이렇게 허무하게 지금도 홈이 올 시즌 마지막 홈 경기예요. 야, 연결 괜찮은데요.
네, 앞쪽에는 제르소입니다.
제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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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규, 주민규 들어갔습니다.
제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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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르소 가! 슛! 골!
오프사이드네요. 네. <laughs> 네.
옵사이드예요. 네.
제르소 선수가 아, 제가 오프사이드 맞아요. 자, 체크하는데요. 자, 오프사이드 맞아요.
옵사이드가 선언이 됐습니다.
예.
또 가운데 주민규가 들어갑니다. 그 뒤에는 제르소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창민. 이창민의 슛!
가는데요. 네.
자, 지금 막 나가서 그냥 나갔군요.
그냥 나갔어요. 거리가 두 명의 그러니까 외국인 공격수가 꼭 국내에서 슛!
이게 압박을 취하고 있는데요. 오, 자, 실수! 슛! 여기서 제대로 슈팅을 못했습니다.
이야, 서진수인데요.
이거 네,
이걸 놓칩니다. 완벽하게 지금도 그냥 크리스마스 보너스 하나 줬거든요.
네. 아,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어, 여기서 연결이 되면
어, 자, 볼 뺏어냈습니다만 다시 제주 유나이티드.
노파울이에요.
자, 맹성웅이 지금 아주 소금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전북현대.
네네네. 자, 돌파가 됐어요.
송민규 가운데로 파고드는 송민규.
어, 연결됐어요.
어, 다시 정면에서 기회입니다.
찬스인데요. 찬스 슛!
슛! 골!
들어갔어요! 김진규!
김진규의 시즌 이 호 골!
와, 지금도 순간적으로 자, 이게 수비 상태가 좀 전열을 공격적으로 나갈 수 있는 상황이기도 했지만 순간적으로 좀 무너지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네,
자, 이 볼을 잡아내면서 김진규 선수 총알 슈팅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연결. 구자철과 이제 진성욱이 들어가면서
아, 노파울이에요.
아, 자, 볼 뺏어냈습니다.
숫자 싸움 사 대 이예요. 사 대 삼인데요.
네, 바로가 달리고 있고요.
빠르게 가야죠. 빠르게 가야죠.
자, 오른쪽에는 송민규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 조규성인데요.
자, 왼쪽으로 연결 조규성, 조규성!
조규성 반대쪽으로 가면 네.
바로 선수가 손을 드는데
자, 지금 제르소 선수를 완전히 왼쪽 측면에 윙백이 돼. 자, 이창민, 이창민, 이창민.
왼쪽으로 줬습니다. 이창민, 이창민, 이창민! 왼발 슈팅이 크게 벗어났습니다. 이창민 잔뜩 힘이 들어갔었네요.
이게 이창민 선수가 그냥 마음은요 골문 쪽을 향했어요.
네,
근데 지금도 정말 잘 뿌려줬거든요. 전북의 수비가
뭔가 구자철 선수가 좋을 때는 본인이 슈팅도 하고 정말 창의적인 패스를 많이 하잖아요.
네. 이제 어, 반대쪽 올라갔는데요.
반대쪽 크로스 잡아놨어.
여기서 슛!
주민규 슛!
슛!
네, 이범수에 막혔습니다.
와, 지금도 주민 상대도 공격을 계속하고 있는데 뻔히 다 보이거든요.
제르소가 붙여줍니다. 헤더! 다시 제르소 또 왔어요. 제르소, 자, 제르소, 제르소, 제르소!
빨라요! 제르소!
헤더!
가는데!
아, 몸을 날려봤습니다만 이창민 제대로 맞지 않았습니다.
안 될 때는 정말 안 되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예. 그렇죠. 그러면 반대쪽에 들어오는 선수라든지 아니면 직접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측면에서 제주 유나이티드 한번 잡았습니다.
자, 자, 가는데요.
반대쪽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들어갔어요! 주민!
드디어 골을 만드는 주민규 선수입니다.
와, 야, 이건 주민규 선수 대단하고요.
득점 선두.
이창민 선수가 잘 접었고요. 지금도 타이밍 낙하지점 완벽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크로스의 질을 얘기했는데 모처럼 좋은 크로스가 나왔어요.
네, 그렇죠. 주민규 선수 이러면 열일곱 골입니다. 예.
아, 오늘 조규성이 따라붙었는데 다시 달아나는 주민규.
오. 예. 야, 여기서 이창민 선수 종이접기 잘 접었죠. 아, 정말 어렵게 또 자신도 그 능력을 백 퍼센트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빨리 가야죠.
네.
빨리 가야 되는데요.
자, 진성욱이 가운데 들어가고 있고요.
잘 열어줬어요.
자, 왼쪽에 이창민.
네. 자, 수비 숫자 많은데요. 여기서 냉정하게 이창민입니다.
자, 이창민 돌파. 이창, 이창민!
이창민! 아, 이창민 선수 오늘 지구를 너무 잘해요.
아, 아 지금도 지구를 쳤나요?
그러니까요. 지금도 시저스 돌파 확실했잖아요. 왼쪽에서 지금
이 대 일로 전북현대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야, 제주의 막판의 뒷심은 정말 무서웠는데 결과를 가져 못했고 전북이 끝까지 책임지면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조규성의 선취골, 김진규의 추가골이 나왔습니다. 주민규가 만회골을 기록하면서 득점왕 경쟁에서 계속해서 유리한 고지를 가져가고 있는 주민규 선수입니다.